오늘 아침에는 어, 디모데후서 삼 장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 저 앞번 앞번 주, 어, 이 주 전에 그 mbc PD수첩을 한번 보세요. 꼭 챙겨보세요. 어, 제가 어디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 어떤 그 교단이, 어, 그 목사들이 하나뿐이 아니에요. 하나밖, 하나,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몇몇의 목사들이 뭉쳐다니면서 술 먹고 심지어 성매매하고, 어, 그러면서 그, 그, 그 단체가, 어, 하여튼 복음 전하자는 단체예요. 복음 전하자는. 그래서 뭐, 전도에 힘써요. 전도에 힘쓰는데, 어, 그 PD수첩 보시면은 수백억의 헌금이 유용되고, 그 목사가, 그, 그, 그러니까 그 교주격이죠, 교주격. 어, 어, 그 차를, 뭐 차 이름도 제가 모르겠어요. 사억 오천 오억짜리 차를, 어, 지 동료하고 같이 타고 다니고 사억 오천 오억이에요. 어, 시계를 그, 그, 나 교주라고 이렇게 교주, 그 목사가 시계를 차고 다니는데 시계가 보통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일억짜리. 그래서 시계값만 육억이에요. 근데 취미가 시계를 모은대. 근데 거기에, 어, 지금 보니까 한 뭐, 뭐 한 팔백 교회? 팔백 개 교회? 음, 제가 지금 그 단체 이름을 말하지 않은 것은, 어, 전주에도 있어요. 그 단체가. 지금 알아봤어요. 제가 다 알아봐서, 어, 한 백여 명이 예배를 하고 있더라고. 전주 쪽에서도. 그 사람들을 구출해내야 해요. 구출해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뿔뿔이 흩어지고, 어, 그러는데 제가 지금 유심히, 어, 거기를 좀, 어, 주말 넘기면서 쭉 봤어요. 여러분, 어, 절대 헌금, 어, 목적대로 쓰이는지 확인하고 헌금하세요. 어, 제가 그 교회 그 주보를 입수했어요. 주보를 입수했는데 한번 그냥 헌금 제목이 엄청나요. 그 헌금 내다 보면 적금 어떻게 넣어요? 그 헌금 내다 보면은 집 언제 사요?
아, PD수첩, 저 앞번 앞번, 그러니까 시월 한 중순경에 PD수첩 여러분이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mbc. 그런데 어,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아, 그런데 워낙 일반 교회에서 시원찮게 가르치니까, 일반 교회에서 시원찮게 가르치니까 조금만 특징 있게 가르치면은 또 거기서 어, 그 주요 주 목적이 뭐예요? 복음 전한다니까. 거기는 그냥 복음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 받아가지고 어디 그 뭐 성전이 지금 시대에 어디가 있습니까? 성전. 뭐 성전을 건축한다는데 뭐 구백억인가 천억을 목표로 하는데 기자가 추적했더니 그 돈이 반토막도 안 돼요. 다 어디로 가버렸어. 그 한 명 교주가 그런 게 아니라 많은 그 목회자들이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술집에 가서 그랬더만, 대화를 할 때 목사님 목사님 못 하니까 그 교주께 갖다는 교 뭐라고 그래요? 어르신 어르신 했고, 교회를 갖다가 우리 공장이라고 얘기하고 성매매도 있더라고. 목사라는 놈들이 뭉쳐다니면서. 안타까워요. 안타까워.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을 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왜? 마지막 때예요. 또한 이것을 알라. 즉 마지막 날들의 위험한 때가 이르리라. 개역성경에 말세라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탐욕을 부리며. 그렇죠? 공통적인 자기 사랑이에요. 자기 사랑. 이웃 사랑 없어요. 자기 사랑하며 탐욕을 부리며. 교회에서 아까 목사가 시계를 육천만 원, 칠천만 원, 일억. 그래서 시계값이 한 목사, 목사 하나예요. 교주격 되는 사람이 육억이야. 시계가. 아까 차도 사억, 오억짜리 차고 다니고. 자랑하며 교만하며 신성모독하며. 이 신성모독을 개역성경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비방함이라고 썼어요. 비방. 하나님의 성품을 모독하는 거예요. 비방하며, 뭘 비방해? 부모에게 불순종하며. 지금 그렇잖아요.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목회자라는 놈들이, 목사라는 놈들이 성매매하고, 어? 술, 양주 처마시고, 그것도 교단이다니까. 꼭 보시라니까. 시월 중순에 mbc PD수첩. 제가 여기서 안 밝힌 것은 뭐예요? 제가 그 아까 안타까움이 있어요. 내가 전주에 확인을 했어요. 한 백여 명 모여요. 그 사람들을 구출하고 싶어서. 본성에 애정이 없으며 동성애죠. 동성애, 본성에 애정이 없어요. 어?
하나님께서 주신 성품에 협정을 어기며 걸피더면 이혼하죠. 지금 이혼 밥 먹듯이요. 이혼 밥 먹듯이. 사람들과의 뭐 협정 어기는 것은 아 그건 뭐 대수롭지 않다면 하나님이 메어주신 그 부부간도 이제 이혼을 밥 먹듯이요. 거짓 고소하며 고소를 하는데 거짓 고소. 여러분 보시죠. 한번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을 보세요. 고소가 판치고 이제 변호사들이 많으니까 어? 일 년에 한 이천 명, 삼천 명씩 뽑아대니까 걸피더면은 고소. 그래서 교회에서도 걸피더면 이제 목사들도 미련한 것들이 어? 말씀으로 판단하지 못하니까 가서 어? 목사들이 법에다 갖다 고소하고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자들을 멸시하며. 그렇죠? 세상과 똑같아. 교회 안에서도 좀 거룩하려고 그러고 어? 선한 성품을 가지면 멸시하며 배신하며 고집이 세며 아이고 음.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 이제 신천지고 어디 가서 고집은 얼마나 센지 쥐뿔도 알지 못하면서 높은 마음을 품으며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쾌락들을 더 사랑하며. 아까 그러잖아요. 목사라는 놈들이야. 어디 그 단체, 선교단체. 목사라는 놈이 때묻혀서 성매매하고 어? 양주 퍼먹고 하나님의 성품의 모양은 있으나 그것의 능력은 부인하리니. 말씀 자체를 믿들 않아. 말씀 자체를. 창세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를 신화라고 그래. 여러분 그런 얘기 안 들어봤어요? 너는 이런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돌아서세요. 응? 여러분 지금 뭐 갔더니 뭐 어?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이 그 교회에 다 있어? 공동체에? 응. 말씀을 말씀대로 믿지 못하고 어? 어? 기록된 말씀, 에이, 그런 일 어디가 있어? 너는 이런 자에게서 돌아서라. 이러한 부류 중에 슬그머니 집으로 들어가서 미련한 여자들을 포로로 사로잡는 자들이 있는데, 아까 그 교주라는 놈이 아주 성폭행을 일삼은 거야. 자기 교회 안에 성폭행을 그 이삼, 이십 몇 년 전부터 지금까지 해온 거야. 지금까지 인제 PD수첩이 고발을 한 거예요. 미련한 여자, 미련한 여자, 미련한 여자. 그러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겠거니 하고, 어?
뭐 교회 공동체를 안 깨기 위해서 발설을 안 하고 심지어 어? 외국에 나간 여자도 있더라고. 성폭행 당하고 자기 그냥 선교사로 나가버린 여자도. 이런 여자들은 죄들에 눌려있고 여러 가지 욕심에 이끌려. 여러분, 신천지에서 가면 여자들 있죠. 치마 입고 앉았어. 어? 저기 어디 가면은 그 머리에다 수건 쓰고 여자들 죄들에 눌려있고 욕심에 이끌렸어. 크, 내가 십사만 원짜리 들어가면은 어? 팔자를 고쳐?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아는 데 이르지 못하리라. 여러분 어디 가서 보세요. 알파코스, 뭐 두 날개 시스템 교재를 가지고 부지런히 공부해. 신천지 가면은 날마다 공부를 해. 진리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야. 자기들이 자기들이 그냥 써놓은, 자기들이 편집해 놓은 글이야. 여러분 그 교회에서도 뭐 중직 교육을 한다든가 뭐 한다든가 한번 켜는 거 보세요. 진리하고는 상관없이 무슨 교회에서 예정론을 가르치고, 어? 항상 배워. 날마다 바쁘잖아 이단들. 저녁마다 말씀 배우러 다닌대. 여러분 새벽 예배 한번, 한번 한 날수를 한번 계산해 보세요. 평생 새벽 예배 다녔는데 진리를 알지 못해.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저한테도 강론 들어가지고 창세기부터 내가 강의하면 그냥 걸려 넘어져 버리는 거야. 제가 그런 말 하고 싶어요. 여러분 예배당 몇, 몇십 년 다녔어요. 창세기 일 장 한번 설명 한번 해보세요. 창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라고. 마태복음에 어? 회개하라 천국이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 천국이 죽어서 가는 천국이야? 대한민국 구십구 퍼센트는 그 죽어서 가는 천국이야. 계시록이 비유고 상징이야? 어? 오늘 저녁에 제가 지금 생각 같은 뭐예요? 다른 복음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가 이 말이니, 한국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목사들이 다른 복음을 전해요. 다른 복음이 뭔지도 몰라서 다른 복음이 저 불교 아니면 이제 우상 섬기는 게 다른 복음이야? 다른 복음은 은혜의 복음. 예수님 십자가 외에 율법을 전한다든가 지금 시대에 육육육표를 어? 뭐 짐승의 표가 어쩌고 코로나 예방주사가 어쩌고 그런 거 전하는 사람들이 다른 복음 전하는 자요. 제 강론 들은 분들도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저주 이만해요. 저주. 진리를 알지 못해. 진리. 진리를 아는 데 이르지 못하더라. 여러분 저하고 혹시 어? 한 이, 삼 년 같이 공부하시면서 진리 아십니까? 알면 하나님한테 감사하세요. 정말 하나님한테 감사하세요. 진리를 안다면은. 근데 대다수가 죄에 눌려있고 욕심에 이끌려서 항상 배운다고 하는데 진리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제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이들도 이들도 진리를 거역하니. 그래서 뭐예요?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이에요. 그들이 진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종교 생활에 그치는 거예요. 종교 생활에. 어? 그 목사놈들이 어? 떼뭉쳐 다니면서 어? 룸사롱에 다니면서 여자들 옆에 앉혀놓고 어? 그 헌금이지 뭐예요. 여러분 갖다 헌금 오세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이백만 원 간신히 들어옵니다. 삼백도 안 들어와요 저는. 어디 어? 뭐 시계를, 저 시계 없습니다. 어디 시계를 갖다가 육천만 원짜리 일억짜리 타고 다니고 차를 사억 오천짜리 타고 다녀? 저희 이천십사 년식이에요. 차 이천십사 년식. 십 년 됐습니다. 가서 그 말씀 제대로 된 말씀입니까 그게? 다 속이는 자들이죠. 근데 여자들이 아까 욕심에 이끌려서 죄에 눌려있기 때문에 그가 앉아있는 거예요. 어? 얀네와 얌브레 같이 이들도 마음이 부패한 자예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예요. 왜? 진리를 거역하니까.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하리니 이는 저 두 사람의 어리석음이 드러난 것 같이, 얀네와 얌브레의 어리석음이 드러난 것 같이 지금 대다수의 믿는다고 하는 종교생활하는 자들도 드러날 것이라. 그러나 너는, 디모데 너는 나의 교리가 누구예요? 바울의 교리, 은혜의 복음, 삶의 방식, 목적, 믿음, 오래 참음, 사랑, 인내. 바울을 닮으려고 그래야죠. 목회자면 삶의 방식이나 목적이나 믿음이나 오래 참음, 사랑, 인내. 어디 목사님들이 그러고 다녀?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내게 닥친 핍박, 고난. 내가 너 알잖냐? 내게 닥친 핍박, 고난. 내가 어떠한 핍박을 견뎠는지 네가 디모데 네가 잘 아느니라. 그래서 주, 그러나 주께서 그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져내셨느니라. 참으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모든 자는 핍박을 받을 터이나. 정신 나간 놈들이요. 말씀을 그러면 세대별로 봐야지. 세대별로 구약 신약을 나누지 못해? 아, 세대주의자들. 그런 얘기를 목사들이 하잖아. 내가 정신 나간 놈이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핍박을 받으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모든 자는, 악한 자들과 유혹하는 자들은 점점 더 악하, 점점 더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리라. 여러분, 제 입으로 더러워져서 말 못해요. 시월 중순이에요. PD수첩 mbc 한번 찾아가 보세요. 악한 자들, 유혹하는 자들 더 악해져 가지고 어? 자기 성도들 성폭행하고. 어? 어, 자, 자, 참 추합니다. 내가 이런 얘기하기. 어느 정도였냐면 그, 그놈들이 돌아가면서 어떤 여자를 성폭행한 거야. 이게 지금 mbc 방송에서 지금 보도된 거란 말이에요. 이게 누구? 목사놈이라고 불려지는 놈들이. 그러나 너는 배워서 확신하게 된 것들 안에 거하라. 배워서 확신하게 된 것들 안에. 구약을 다 알죠. 구약을. 내가 그것들을 누구에게서 배운 줄 알며? 이건 뭐예요? 또 어린아이 때부터 내가 거룩한 성경 기록. 구약은 물론이요. 이제는 바울에게 배워. 어린, 어린아이 때부터는 구약이었죠. 그것들은 능히 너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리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믿음. 우리의 믿음이 아니에요. 나의 믿음이 아니에요. 선물이에요. 예수님께 내게 선물로 주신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 선물을 받지 못한 자들, 믿음 없는 놈들이 지가 목사야? 응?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이에요. 무슨 감동이야. 개역성경이 무슨 감동이야. 영감으로 주신 것으로 교리 제가 하고 있죠. 교리는 로마서, 책망은 고린도전후서, 바로잡은 갈라디아서, 의로는 뭐예요? 에베소서부터 빌레몬서까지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완전하게 돼요. 완전한 자, 말씀 안에 거하는 자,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갖추어지게 하려 함이라. 선한 일, 모든 선한 일. 응? 목사라고 하는 것들이 어? 정말 가슴이 떨려서 내가 하나가 아니야. 하나는 일탈할 수 있어. 그 어디 그 선교단체에 내가 지금 말 안 하는 이유는 뭐라고 그랬어요? 전주에 내가 그 한 백 명이 모이고 있더라고. 어떻게 해서 그 사람들 끄집어놓고 싶어서 지금 내 입으로는 얘기 안 하는데, 어? 너 우리 그렇게 비방하고 우리 건져내러 왔냐 할까 싶어서 제가 지금 연결을 하고 있어요. 그쪽 사람들하고. 응? 목사놈들이 어? 뭉쳐다니고 사억 오억짜리 차, 어? 승용차 사, 어, 몰고 다니면서 시계가 육천만 일억짜리가 뭐여? 취미가 시, 시계 수집이래야. 나와서 목사가 설교하는데. 근데 그 총 시계 합친 것이 육억이 돼야, 육억. 그러면서 교회 돈 헌금 전도 온다고 전도 온다고 선교 온다고 걷어놓고 또 뭐 성, 뭐 건축한다고 그러면서 천억을 목표로 해놓고 그 돈이 다 행방이 없다니까. 서울의 큰 교회 그러죠? 서울의 큰 교회.
후, 거기 가서 뭉쳐다녀서 말씀도 없는 곳에, 거짓된 곳에 거기 가서 어? 시간은 물론 자기 재산까지 다 말씀 따박따박 전하는 목사님들은 배가 고파요. Hungry, hungry. 아까 디모데후서 삼 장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칠 절입니다. 육 절, 칠 절. 지금 대다수의 한국교회는 이렇습니다. 이러한 부류 중에 슬그머니 집으로 들어가 미련한 여자들을 포로로 삼는 거짓 목사들, 거짓 목사들이 있는데 똑똑한 게 아니라 미련한 여자를 포로로 사로잡아서, 근데 미련한 여자, 여자는 뭐예요? 죄들에 둘려있고 욕심에 이끌려서, 대표적으로 신천지 어? 십사만 사천 되면 그냥 팔짝 고쳐? 응? 걸피다면 뭐 하나님한테 드린다고 그래서 온갖 재산 헌금봉투 막 열 개 스무 개 해가지고 돈 벌어서 다 그 헌금하다가 마는 거야. 죄에 욕심에 이끌려서 항상 배우나 이단들의 특징이에요. 이단이 아니라도 새벽 예배 나가, 날마다 새벽 예배 나가나 진리를 아는데 이러지 못해. 말씀이 어디가 있어? 말씀이 어디가 있어? 정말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오늘 말씀했습니다.